서울에 묻힌 문화재, 조선 선비를 찾아서. 신념과 충성, 충숙공 이상길 묘역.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가면 야트막한 언덕 위에 자리 잡은 단정한 봉분 두 개를 볼 수 있다. 이곳이 충숙공 이상길의 묘역으로 그의 부인인 경주 이씨와의 합장묘로 안치되어 있다. 묘 앞에는 총 높이 361cm에 이르는 거대한 크기의 신도비가 비각 안에 세워져 있고, 비에는 평생을 올곧은 행동으로 일관했던 이상길의 행적이 기술되어 있다. 조선 중기의 양식이 고스란히 적용된 비석으로 비문은 당시 성균관 제주였던 송시열이 지었고 글씨는 송준길이 썼다고 한다. 묘역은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70호로 지정되어 있는데 묘역 옆에는 단아한 모습의 재실과 사당이 자리하고 있다. 사당인 동천재 뒤에 위치한 충영각에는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69호로 지정된 충숙공 이상길의 영정도 모셔져 있다고 한다. 머리에 서리가 내려앉은 듯 하얀 백발을 휘날리며 노선비가 길을 나서려 한다. 그러자 반백을 넘긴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선비가 버선발로 뛰쳐나와 노선비의 앞을 가로막는다.
아버지, 종묘와 사직의 위패는 제가 모실 테니 제발 아버지는 들어가 계십시오. 아버지 연세도 생각하셔야지요.
가만히 눈앞의 남자를 바라보던 노선비가 한마디를 툭 내뱉고는 휘적휘적 걸어간다.
네 말대로다. 이 나이에 더 살아 무엇하겠냐. 이 일이 내 마지막 소임이다. 막지 마라.
노선비의 걸음걸음에 묻어있는 단단한 결의와 압력에 남자는 한숨을 내쉬고는 가만히 노선비의 뒤를 따른다. 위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노선비가 바로 이상길이다. 이상길은 임진왜란, 이괄의 난, 인조반정 등 조선의 격동기를 살았던 인물로 유교 원리에 투철했던 선비 중의 선비였다. 단호하고 올곧은 인물이 그렇듯이 이상길 또한 굴곡 많은 생을 살았다. 정여립 사건을 추론하다가 6년간 귀양살이를 하기도 했고 인목 대비 폐모 사건 때는 조정에 실망해 은퇴하기도 했다. 이항복 등 당대의 석학들과 교류하며 학문적 명성을 쌓은 인물이기도 하다.
인조반정 이후에는 승지 공조판서 등을 역임한다. 이처럼 롤러코스터처럼 굴곡진 삶을 살았던 이상길이지만 그의 삶은 철저하게 유교적 윤리에 맞춰져 있었다. 그의 마지막 또한 그러했다. 1636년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들어가 최후의 항전을 준비한다. 그때 이미 80세의 노령이었던 이상길에게는 영위사라는 직책이 내려져 종묘와 사직을 보존하라는 임무가 떨어진다. 이에 이상길은 강화도로 위패를 모시고 떠난다. 다음에 청군이 강화도로 몰려오고 남한산성도 공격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이상길은 함께 길을 떠났던 아들 경을 불러 이른다.
오랑캐가 목전에 이르렀구나. 더 이상 내가 할 일은 없을 듯 싶다. 허나 결과적으로 전하의 명을 완수하지 못했으니 통탄할 일이로구나. 내 너에게 뒤를 부탁하마. 무슨 일이 있어도 종묘와 사직은 꼭 보존해야 한다.
말을 마친 이상길은 스스로 목을 메어 자결한다. 그의 나이 82세였다. 이상길의 삶은 오늘날의 눈으로 보면 고리타분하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삶의 모습을 눈여겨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여겨진다. 목숨보다 소중한 가치가 사라지는 요즘, 이상길의 삶은 삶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